Microwave란 전기 에너지를 전자파 형태로 변환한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도 쉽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 바로 전자레인지입니다. 이러한 microwave를 이용하여 혁신적인 건조 시스템을 개발한 세지테크의 스마트 건조기를 여러분께 선보입니다. 현재 국내에서 사용되고 있는 microwave 건조장치는 대부분 일에서 삼 킬로와트 이하의 소형 마그네트론을 장착하여 사용 중인데요. 그로 인하여 효율성이 낮고 보호장치가 없어서 수명이 짧고 안정성 또한 떨어집니다. 이에 세지테크는 기존 microwave 건조장치의 단점을 보완하고 이십 킬로와트의 중형급 마이크로파 출력 가변형 가열 방식을 적용하여 효율이 매우 높고 경제적인 스마트 건조 시스템 개발에 성공하였습니다. 스마트 마이크로파 건조기는 부하 추종형 출력 가변 장치로 스마트 건조 방식을 사용하여 일반 건조기에 비해 효율이 매우 높고 다양한 산업에 적용 가능합니다. 일반적인 microwave 건조 장치는 함수율에 관계없이 같은 출력을 지속적으로 공급하기 때문에 저함수율에 가까울수록 반사파가 발생하여 효율도 떨어지고 건조장치의 수명이 짧아지는데요. 스마트 마이크로파 복합 건조기는 함수율의 변화, 즉 무게와 온도의 변화에 따라 출력을 가변하여 효율도 높고 저함수율까지 건조가 가능하며 기기의 안정성을 확보합니다. 이는 로드 셀에 의해 함수율이 측정되고 컨트롤에 전달되어 순간적인 온도 상승이나 이상 온도 발생 시 microwave를 차단하거나 출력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또한 건조기의 챔버가 매우 크기 때문에 피건조물의 함수율 균일도는 안정적인 건조를 위해 매우 중요한데요. 스마트 마이크로파 복합 건조기는 피건조물의 건조 균일도가 모두 균일하며 온도의 편차가 없습니다. 스마트 마이크로파 복합 건조기는 흡착제 분야, 단열재, 증점제, 제올라이트 합성, 질석, 에어로겔, 탄산칼슘의 열에 민감한 식품 원료에 적용이 가능합니다. 스마트 마이크로파 건조기의 효율은 최대 출력 이십 킬로와트 적용 시 칠십오 점 육일 퍼센트의 효율을 나타내는데요. 매우 높은 효율임에도 불구하고 효율을 증대시킬 수가 있습니다. 바로 스마트 기류 건조기입니다.
스마트 기류 건조장치는 히터를 통과한 열풍이 실린더 내에 공급되는 피건조물을 이동하면서 건조하는 건조장치로 사이클론의 피건조물은 저장되고 공기는 외부로 빠져나가는 형태의 건조장치입니다. 수초 내에 건조가 이루어지고 건조 속도가 매우 빠르며 건조 효율이 높고 운전 제어가 용이하여 시설비를 절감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지금까지 스마트 마이크로파 건조기와 스마트 기류 건조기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완벽한 건조를 원하신다면 배열 회수형 복합 건조 시스템이 가능합니다. 세지테크는 microwave 기술 및 기기, 제품 관련 특허 아홉 건을 보유하고 있으며 실험 장치가 준비되어 있어서 언제든지 실험이 가능합니다. 에너지를 위한 꿈의 실현! 끊임없이 도전하는 우리의 노력은 내일을 바꾸고 있습니다. Energy for Future 주식회사 세지테크.